안녕하세요. 서서히 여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얇은 옷 속에 드러나는 균형 잡힌 몸매가 부러운 계절이죠. 그러고 보니 언제부터인가 우리 사회는 살찌는 것을 걱정하는 사람들이 많아졌군요. 윤택해진 환경의 반증이 아닐까요? 오늘 제가 소개할 책은 소현 지명옥 수필가의 하나로 열을 판단할 때의 오류입니다. 지명옥 수필가는 호였던 소현을 정식 이름으로 바꾸어서 지금은 지소연으로 알려져 있고 저희 강원 책 tv 멤버이기도 하답니다. 이천 년 문학마을로 문단 데뷔, 저서로는 그때 그 시절 그 사람들은, 찬성시와 반대시의 전설, 지혜로운 공존, 하나로 열을 판단할 때의 오류가 있지요. 제가 읽은 하나로 열을 판단할 때의 오류는 총 오십 편의 수필이 제일 부 생긴 대로 살기, 제이 부 시간의 문, 제삼 부 연인과 애인의 비교 분석 도표, 제사 부 사랑의 묘약, 제오 부 내 노후를 위한 멤버의 재구성으로 구성되어 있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소개해 드릴 것은 책 표지에 실린 무궁화입니다. 연재철 한국 화가님의 육 개월에 거쳐 그린 공필화랍니다. 모습도 보여드릴까요? 저자는 서문에서 신변잡기지만 그래 맞아 손뼉을 치며 공감해주는 독자들이 있기를 소망한다고 했습니다. 저는 스물아홉 페이지에 있는 살 이야기를 공감하며 재미있게 읽었습니다. 초등학교 육 학년 때까지 몸무게가 이십오 킬로그램이었을 정도로 깡말랐던 작가는 중년에 접어들자 살찌는 걱정을 하게 됩니다. 수영과 운동으로 살 빼는 시도를 했지만 좀처럼 몸무게가 줄어들지 않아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때 모임에서 마른 몸을 자랑하며 나이에 어울리지 않는 신세대 옷을 입은 친구와 통통한 친구의 자연스러운 모습을 비교해보고 생애 주기별로 아름다움이 다르다 하는 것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기에서 고기 골라 먹고 임금님만 먹던 음식을 언제라도 먹을 수 있는 풍요 속에서 살찌는 것이 소원이던 육십 년대를 돌아보게 되었다고 합니다. 결론은 살이 찌든 살을 빼든 가유불급의 이치를 강조하면서 중용의 미덕이 사람의 살집에도 있다고 했습니다. 저도 외형보다는 건강한 마음이 진정한 아름다움이라는 것에 공감했습니다.
이 밖에도 복잡한 현대에서 누군가의 하나를 보고 열을 판단한다는 속담은 오류가 있다라는 요지에서도 공감했지요. 지소현 수필가는 문학마을 수필부문 우수상, 제칠 회 김유정 문예공모 우수상, 강원문학상 작가상, 강원한국수필문학상, 강원도 문화예술유공자 표창, 강원예총 공로상 등을 수상했으며 강원문인협회 이사, 강원수필문학회 부회장, 춘천여성문학회 부회장, 춘천문인협회 회원 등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코로나로 우울감을 이겨내고 마음이 살찌는 날들 되시기를 기원하면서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